근시성 환자에게 시너지는 근거리 가입도가 렌즈 평면에서 플러스 4.0 정도 가입도가 있기 때문에 약 33cm 거리의 문자를 손쉽게 읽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한 난시축의 안정성과 플랫폼의 일관성을 고려해서 좌우 시너지 및 우안에는 시너지 토릭 렌즈를 적용하기로 결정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내장 노안 수술 증례 중에서 시너지 인공수정체와 리자트리 인공수정체를 사용해서 성공적으로 완료된 환자 케이스를 가지고 뵙게 되었습니다. 본 증례는 첫 번째 케이스가 시너지 인공수정체를 사용한 환자 케이스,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케이스는 리자트리 렌즈를 가지고 사용한 증례를 가지고 증례 분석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증례는 55세 남자 환자이십니다. 이분은 사무직을 하고 계셨고 근거리 작업 비율이 매우 높은 분이었습니다. 특히 생활 습관상 문서나 컴퓨터를 다루는 근거리 작업 비중이 높고 또 이런 부분을 앞으로도 계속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 직업군이었습니다. 또한 이분의 의학적인 상태는 양안 근시 상태고 중등도 근시가 있었습니다. 우안이 마이너스 4디옵터 정도, 좌안은 3.5디옵터 정도의 경도의 백내장이 있었습니다. 백내장 상태가 아주 심한 건 아니었지만은 거기에 대해 불편함을 느꼈고 본인이 의지를 가지고 수술 받기를 희망하였기 때문에 이 환자의 케이스가 백내장 수술로 되게 된 것입니다. 난시는 우안이 약 0.5디옵터 정도로 비교적 많다고 할 수 없겠는데 각막 지형도상 비대칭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분의 시력 및 교정 상태는 원거리 안경 착용 시 잘 보이는 편이라고 하셨고 근거리도 안경 벗고 잘 보셨습니다. 특히 이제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글 사용권, 즉 근거리 정밀 시력이 중요하였고, 특히 수술 전에 중등도 근시가 있는 분들 독서하기 좋은 거리거든. 20cm 정도에서 약 33cm 정도가 잘 보이시는, 거기에 초점이 맺히는 눈이기 때문에 근거리 정밀 시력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환자분에게는 어려울 수가 있다고 판단되었습니다. 이분의 수술 전 검사 소견입니다. 오른쪽 눈 굴절력은 마이너스 4.5디옵터에 난시는 0.25 내지는 0.5 정도로 검사했을 때 그 정도 나왔는데, 실제로 각막 표면의 난시 모양은 150축에서 43.50, 그리고 이제 68축에서는 44 정도, 한 0.5 정도 각막 난시가 있어 보였습니다. 반면에 왼쪽은 마이너스 3.5디옵터에 난시는 0.5인데 실제로 각막 표면도 거의 난시가 없는 그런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왼쪽 눈의 모양은 균일하게 동공 중심부에서 비교적 원만한 상태의 각막 지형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른쪽 눈에서는 이 중심부를 포함한 전체적인 모양이 잡난시 형태로 찌그러진 모양의 난시 모양을 갖고 계시고, 아무래도 눈이 눌렸던 같은 느낌인데 이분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눈을 눌렸거나 렌즈를 끼거나 그랬다는 그것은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각막이 쭈글쭈글한 경우에 과연 난시를 어느 정도까지 보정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다초점 렌즈를 넣었을 때 이 각막에서 빛이 원활하게 들어가지 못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오차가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은 해야만 될 상황이었죠.
이분의 망막 상태입니다. 좌안과 우안의 망막 상태인데 비교적 망막 색소 상피층인 흰 줄 기준으로 망막과 맥락막의 혈관들이나 구조 모양은 대부분 좋아 보입니다. 또한 살짝 후부유리체 박리가 시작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 양쪽 다 대동소이하게 모양은 괜찮습니다. 다만 이 그림에서 봤을 때 왼쪽 눈에는 오른쪽에 비해서 맥락막 혈관들도 부풀어져 있고요. 망막 색소 상피층이 분절이 된 것처럼 약간 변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그런 거 없이 잘 넘어가고 있죠. 다만 왼쪽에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아직 나이를 볼 때 황반변성이 시작하진 않겠지만은 이런 조짐들이 나타나서 점차 쌓여가면서 황반변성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리하면은 주요 고려사항 세 가지가 있겠는데, 이분은 근거리를 선호하며 기존에 근시 적응을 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시 상태에 익숙하신 분입니다. 기존 근시 상태에서 안경 없이 근거리를 잘 보았단 말이죠. 그리고 백내장 플러스 노안 교정이 목표지만은 근거리 시력 유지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각막 난시 및 지형도의 이상이 오른쪽 눈에서 발견되었는데 경미하지만은 불규칙성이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었고, 이걸 과연 난시 교정을 해야 될 것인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너지 렌즈 플랫폼에 이 환자에게 맞는 적합성을 볼 수 있는데, 근시성 환자에게 시너지는 근거리 가입도가 렌즈 평면에서 플러스 4.0 정도 가입도가 있기 때문에 약 33cm 거리의 문자를 손쉽게 읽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한 난시축의 안정성과 플랫폼의 일관성을 고려해서 좌우 시너지 및 우안에는 시너지 토릭 렌즈를 적용하기로 결정하였던 것입니다. 만약에 토릭 렌즈 없이 수술했다면 마이너스 1.0 정도 수준으로 난시 가능성이 높았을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잔여 난시가 1디옵터일 경우 회절형 렌즈의 시력의 질이 특히 야간이나 근거리에서 저하가 우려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안의 시너지 토릭 렌즈 적합성이 높을 것이라고 판단하였던 거죠. 원거리에서 양안 오른쪽 왼쪽 다 1.0이 나오고 있고요. 근거리 J1까지도 보고 계십니다. 굴절 수치를 보더라도 물론 이제 조금씩 더 변하겠지만은 아주 우수한 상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안 시력 결과 좋고 좌안 시력 결과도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 토릭 렌즈를 이식하였던 우안의 잔여 굴절치는 0.5 정도 여전히 남아있긴 하지만은 이 정도는 이제 경미한 잔여 난시고 현실적으로도 매우 안정적인 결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분은 우안 쪽에서 많이 표면이 일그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눈물 필름에 대한 검사를 한 건데요. 안구 건조증이 많이 있는 상태를 알 수 있겠고요. 이것 때문에 집중적인 건조증 관리가 수술 후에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차피 3개월 정도 적응기를 거치실 텐데 이때 눈 표면의 건조증 관리를 충분히 하게 된다면 시력의 개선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증례 두 번째를 말씀드리도록 합니다.